이 와중에도 민수 씨는 주식을 살 것 같아.
네.
네.
돈 되니까, 그렇죠?
<laughs>
그 쓰레기 봉투만도 못한 매체예요. 쓰레기 봉투는 쓰레기를 담아서 묶어 놓잖아요.
그렇죠.
이건 쓰레기가 그냥 오픈돼 있는 거잖아요. 쓰레기가 동네방네 노출돼 있는 거잖아요.
아, 동네방네가 아니라 밥상 위에.
아우, 더러워.
아, 날파리가 꼬이죠.
네. 자, 일단 요것도 사실 따지고 보면 대통령실 기사입니다. 한국경제TV.
코스피 4,000선 사정권, 현대차 기아 질주.
아, 오늘 뭐 차도 좋았고요. 그런가 하면은
50만 닉스 터치, 10만 전자 눈앞, 코스피 또 사상 최고치.
네, 그리고 조금 전에 문을 닫았는데요. 지금 보니까 아, 또 기록을 세웠네요.
코스피 0.24% 상승한 3,823.84 마감, 최고치 경신.
장중, 장종 최고치를 경신했고요.
네.
또 요것도 하나 또 공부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증시 고공행진의 투자자 예탁금 역대 최고치 또 경신, 80조 6천억.
전 주식 문외한이라 사실 투자자 예탁금이 뭔지 몰라서 찾아봤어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게 중요한 또 바로메터라고 그러더라고요.
투자자 예탁금은 고객이 증권사 계좌에 맡긴 잔액의 총합으로 흔히 투자를 위한 실탄에 비유되며 주가 상승 기대에 비례해 늘어난다.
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야. 실탄을 80조 넘게 지금 우리 쟁여놓은 거야. 예비 투자를 위해서. 요게 이제
어마어마한 거죠. 이게 생산에 쓰이는 돈이고요. 오늘 최종적으로 3823으로 마감했지만 장중한 때는 3900 근처까지 갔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오늘 삼성전자하고 SK 하이닉스는 조금 빠졌습니다. 조금 빠졌다는 게 어마어마하게 빠진 게 아니라, 근데 살짝 아마 내일은 더 나갈 것 같은데, 그러면 이게 전자가 차지하는 양대 전자회사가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크잖아요.
살짝 조정. 네. 그렇죠.
반도체가. 그러니까 전체 한국 주식시장이 좀 빠져야 되는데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자동차, 현대차, 기아차 이런 게 쭉쭉 올라오고요. 그다음에 지금 굉장히 선전하고 있는 회사들이 종목이 증권회사들입니다.
그건 왜 그런 거예요?
아니, 당연하죠. 주식이 잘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제대로 된 평가를 받기 시작하니까 주식을 매개로 해서 돈 버는 회사는 당연히 돈을 버는 거죠.
이렇게, 네.
주식회사의 주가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대통령 비서실장이 얼마 전 인터뷰에서 내년 정도에는 4천도 가능하겠다, 그렇게 되도록 노력하겠다는데 이건 4천은 10월 안에 될 것 같은데요. 시진핑하고 트럼프 와가지고 손잡으면 4천 넘을 것 같은데요.
네. 자, 지금 뭐 외부 투자자들도 뭐 투자은행에서도 다 그렇게 보고 있는데 딱 하나 딱 하나 그렇게 안 보는 애들이 있어. 이것도 음모론, 혐중론으로 또 덮어버립니다.
네.
프레시안?
주가 상승 배후에도 중국이 국힘 김민수 주가 떨어져야 하는데 왜 오를까?
얘들은 나라 망하기를 바라는 애들 같아요. 그죠?
와.
기사가 제법 나왔어요. 한겨레.
혐중 김민수 국장 최고치 배후에 중국 불법 개입 또 음모론.
네. 정말 희한하다. 왜 올라가는지 모르겠다는 거야, 자기만. 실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믿을 수 없으시겠지만 한번 들어보시죠. 짧게, 뭐 괴소리입니다만 진짜 뭐라고 했는지.
네.
이게 내란당의 멘탈이고 요거를 또 조선일보 인터넷 유튜브에서 다룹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생각 떨어져야 되는데 올라가네요.
예.
자, 이때 무슨 생각을 할 수 있나요? 자, 여기서부터는 생각이에요. 팩트 아니에요. 자, 명백하게 모든 조건이 주가가 떨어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르고 있네요.
음흠.
그럼 이건 인위적인 개입이 있었다라고 봐야 맞다.
아하.
그럼 자금이 인위적으로
인위적으로 개입해서 주가를 올릴 수 있으면 그 대단한 실력 아닙니까? 윤석열 때는 왜 그걸 안 하거나 못했습니까? 계속 들어보겠습니다.
들어왔다라고 봐야 맞다.
어.
자, 여기에도요, 지금 많은 전문가들이 불법적으로 중국 자본이 들어와서 한국 기업을 사들이고 있다라는 지금 의혹 제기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지금 이게 비정상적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것, 주가는 절대 그냥 오르지 않습니다.
그럼요.
이유가 있어야지 오르는 선행지수라고요.
예.
대표적인 선행지수입니다. 그리고 지금 부동산을 규제했더니 주식이 오른다라는 이런 무식한 발언을 하지 말고 진짜로 문제점이 무엇인지를 찾아내야 된다, 이거는.
네.
네, 저들이 찾아낸 거는 중국 음모설입니다. 실제로 지금 많은 네티즌들이 저런 황당한 소리를 하고 있느냐며 돌리고 있는 게 바로 이 기사인데요. 연합뉴스.
올해 국내 주식 가장 자주 매매한 외국인은 영국인 44.7% 차지.
그러니까 여기 만약에 중국인이 이랬다 그러면은 혹시 뭐 이런 식으로 또 하나의 의혹의 단초가 될 수도 있습니다만 영국인들이 가장 많이 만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런가 하면은
케이맨 제도 2위, 싱가포르 3위, 단타 경향 강한 까닭.
네. 자, 실제로 이 코스피 상승 랠리를 주도하고 있는 이재명 대통령은 뭐라고 코멘트를 하고 있을까요? 오늘 국무회의 발언입니다.
이 대통령 코스피 3800 있어야 할 자리, 비생산적 투기 철저히 억제.
오마이뉴스에 따르면
이 대통령 주식 최고가 갱신 당연, 부동산 투기 철저 차단 지시.
네, 요렇게 또 기사 제목으로만 보면 또 좀 그렇죠. 맛배기만 보면
네.
그래서 제가 그 발언을 다 가져왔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한번 볼까요?
어제 코스피 지수가 사상 최초 3,800선을 넘어서고 오늘도 사상 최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참고로 오전 10시부터 시작된 국무회의에서의 모두 발언입니다.
네. 주식시장이 정상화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뭐 특별한 엄청난 성과가 있어서라기보다는 당연히 있어야 할 자리로 되돌아가는 중이라는 생각이고 여기에 더해서 이제 정책 효과가 더해지고 실질적인 성과가 나면 더 나은 결과가 생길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비생산적인 분야에 집중됐던 과거의 투자 방식에서 벗어나 국민들의 자산 증식 수단이 차츰 다양화, 건실화되는 과정이라고 생각됩니다. 아직도 가야 할 길은 멉니다.
네. 아직 지금 이재명 대통령 생각에는 3,800, 뭐 4,000 이거는 그냥 양해도 안 차는 거야. 이거 정상화 과정이기 때문에 그냥 되돌아가는 중에 불과한 것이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핵심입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정책 효과가 더해지고 앞으로 할 일이 많다고 지금 판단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실질적 성과가 나면 더 나은 결과가 생길 것으로 보여진다. 응? 자,
근데 우리 구독자님께서 짚어주시는데 오늘 국무회의는 오후 2시에 했다고 그러고요. 아이고, 네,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아까 민수 씨 10시에는 아마 저 경찰의 날 기념식에 갔을 것 같고요.
오늘 <laughs> 오전에는 경찰의 날, 경찰의 행사가 있었군요. 행사가 너무 많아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민수 씨인가요? 그 사람.
네네, 김민수.
네.
근데 그 사람 얘기를 들어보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이게 이제 간교한 거예요. 팩트를 얘기했다 쳐요, 그 사람이. 근데 지금부터 팩트 아니고 내 생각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네. 네.
그러면서 주장을 하는데 주장하는 방식이 뭐냐면 모든 조건이 주가 하락에 맞춰져 있다는 거예요. 이게 팩트가 아니거든요. 지금 이재명 대통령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한국 경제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되고 있어요. 정부의 경제정책에 대한 신뢰가 늘어나고 있어요.
네.
그 이전에 한국 주식들이 저평가되고 있었어요. 이거 객관적인 조건이잖아요. 근데 모든 조건에서 주식이 상승해야 되는 조건들은 다 빼고 나머지 가지고 얼기설기 엮어서 모든 조건이 주가 하락을 가리키고 있다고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그렇죠.
그다음에 자기 생각이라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많은 전문가들이 중국이 개입하고 있을 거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많은 전문가들이.
근데 많은 전문가는 고소하고 단 한 명의 전문가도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지가 최초의 발화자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이 거짓말하는 것들이 써먹는 흔한 방법이거든요. 모든 조건은 이렇지 않아요. 많은 전문가들이 이래요. 그러니까 합해보면 내 생각은 요래요. 주식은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근데 중국이 개입한 거예요. 중국 공산당의 개입이에요. 그럼 나중에 중국 공산당이 우리를 상대로 농간부리면 우린 견뎌낼 수가 없어요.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고 원하는 게 뭔지 또 하나 궁금한 건
원하는 거는 대한민국 망하고 이재명 정부가 실패하는 것이죠.
이 와중에도 민수 씨는 주식을 살 것 같아.
예.
네.
돈 되니까, 그렇죠?
<laughs> 자, 그런데 말이죠. 제가 사실은 좀 짚어드리려다가 그냥 쓰레기 같은 얘기라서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중요한 지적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30년째 의혹을 제기하는 걸 업으로 삼는 고발 기자예요. 그래서 저희 고발 뉴스라고 아예 지었습니다. 저희 회사명도. 그런데 의혹을 제기하는 것은 실제로 이 팩트에 근거해서 충분한 인과성을 가지고 제기할 때 의미가 있는 것이고, 그래야 의혹으로서 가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저 사람은 근거가 될 만한 걸 하나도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진짜 이 자체로서 대단히 사회 해악이 되는 쓰레기에 불과한 것이고, 나아가서 이거는 뭐 팩트가 아니고 지금부터 생각이라고 얘기했는데, 이 사람은 일반 시민이 아니라 내란당, 국임당을 대표하는 최고위원으로서 공적인 매체에 선발돼서 간 거거든요. 대표해서. 그러면 정치인의 생각은 그 자체로서 또 팩트로서 인용이 돼서 기사가 됩니다. 뭐라고 말했다, 뭐라고 생각한다라고 말했다는 것 자체가 팩트로 인용이 되고 재생산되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애시당초 뭐 생각에 불과하다, 의혹이다라고 하는 소위 말하면 기술적 차단이 전혀 의미가 없는 이 자체로서 매우 불법적이고 부당한 언설이었다. 그리고 요걸 실어주는 매체는 쓰레기를 국민의 밥상 위에 올린 또 범죄 행위를 같이 한 것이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다.
그 쓰레기 봉투만도 못한 매체예요. 쓰레기 봉투는 쓰레기를 담아서 묶어 놓잖아요.
그렇죠.
이건 쓰레기가 그냥 오픈돼 있는 거잖아요. 쓰레기가 동네방네 노출돼 있는 거잖아요.
동네방네가 아니라 밥상 위에.
아우, 더러워.
아, 날파리가 꼬이죠.
네.